인간은 끊임없이 이동을 합니다. 인간의 역사는 이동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우리가 가끔 높은 데서 이 아래를 내려다보면 인상적인 장면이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이 끊임없이 이동하는 차량 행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많은 차량들이 다 어딜 가는지, 어디로 이동하는지 정말 궁금할 때가 있죠. 차량뿐만 아니라 모든 이동에는 이 목적을 수반합니다. 이제 내일이면 7월인데 이제 7, 8월이 되면 우리 성도님들 단기 선교 또 동역교회로 해서 이 수많은 이동이 있을 것입니다. 또 이 휴가철 맞이해서 많은 사람의 이 피서철 이동이 또 있을 것입니다. 이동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이동이 아니죠. 목적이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동은 매우 놀랍고 역동적이에요. 전혀 이동하고 싶지 않은데 어떤 절대적인 힘이 작용해서 크게 이동하는 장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어디로 이동하는 걸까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10일째 되는 날 성령이 각 사람에게 임재하게 되죠. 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교회는 놀랍게 부흥했고 눈부신 성장을 이뤘죠. 처음에 120명에서 3,000명, 5,000명으로 그 숫자들이 막 늘어나는 거예요. 그런데요, 딱 거기까지예요. 그 이상의 진전은 없었습니다. 그것은 예루살렘 교회가 이 수직적 상승에만 머물러 있기 때문이죠. 그 결과 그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예루살렘에 박해가 있었고 또 심각한 위기가 오게 됩니다. 이 많은 사람이 이제 이동을 할 수밖에 없고 스데반의 그 순교로 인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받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이제 생명이 위태로워집니다. 이제 살 길을 찾아서 이동을 하는 것이죠.
이제 예루살렘에 있다가는 위험함을 안 모든 사람들은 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떠나게 되는 것이죠. 이 장면이 우리가 성경 1절에 나오는데 우리 1절을 다 같이 그날에서부터 합독하시겠습니다. 1절 시작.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사도 외에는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설교는 이 흩어졌다가 포인트예요. 이 성경을 보면은 모든 하나님의 사람은 이 흩어짐의 끊임없는 연속이었어요. 나그네였습니다. 아브라함을 비롯해서 모든 이 족장들, 또 이 선지자들, 그들 다 그래요. 애굽과 또 출애굽, 또 바벨론 디아스포라 뭐 이렇게까지 이 성경은 온통 이 나그네 얘기입니다. 이 아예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지칭하는 이 히브리 사람, 이것도 강을 건너온 사람이란 뜻이죠. 이것은 이 나그네, 낯선 사람, 이방인이란 뜻이죠. 이것은 이 삶이 바로 노마드의 삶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구약에서 이 가장 험악한 나그네로서 삶을 영위한 노마드는 누굴까요? 아마도 요셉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셉은 애굽 사람으로 하여금 이 히브리 청년이라는 이렇게 부름을 받았죠. 그런 그 요셉은 이 종으로 팔려와서 이 엄청난 이 이방인의 서러움을 정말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그 서러움이 자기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있었다라는 것을 알고서 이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를 세 번이나 선포하게 되죠. 이렇듯 노마드의 삶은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과 그 의도가 담겨 있다는 것이죠. 노마드의 삶은 하나님의 백성의 이 본질이자 정체성입니다. 우리가 만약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노마드의 삶을 회피해서 안정적인 삶만 추구한다면 그것은 자기 성을 쌓는 사람이에요. 자기의 바벨탑입니다. 정착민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 결과 하나님의 목적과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는 인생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뿐만 아니라 세상 일에도 적용되는 만고의 진리라는 것이죠. 프랑스 학자 자크 아탈리는 인류 문명의 이 역사를 주도한 것은 노마드라고 했어요. 그러나 정착민이 만든 것은 국가, 감옥, 군대, 세금뿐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지난 1000년 동안에 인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을 뽑으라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워싱턴 포스트지는 그 사람을 징기스칸이라고 뽑았어요. 징기스칸은 인류 역사에서 가장 큰 제국을 이룬 사람이죠. 근데 그 제국을 만들었던 그 비결은 유목민적 정신에 있었어요. 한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달려서 나아가는 유목민 정신. 당시 징기스칸의 이 정복한 땅은 이 말이 달려가는 속도에 비례한다고 얘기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징기스칸은 절대 궁궐을 짓지 않았어요. 이 궁궐이 마차였었어요. 이 한 자리에 앉아서 그냥 주저앉아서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은 그것은 바로 퇴보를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징기스칸의 그 위대한 역사는 달리는 노마드에서 나왔다는 말씀이죠. 오늘 본문의 예루살렘 교회는 그러한 그 달리는 노마드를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만약 안다 하더라도 그 이방인은 지옥의 땔감이라는 정도로밖에 생각하고 있지 않았죠. 그래서 그들은 구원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교만의 극치인 것이죠. 근데 여기에 사울은 한 수 더 떴어요. 맹렬히 교회를 핍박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멧돼지가 이 농작물을 헤집듯이 교회를 파괴하고 다녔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사울에게는 이 노마드적 DNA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의 삶에, 그의 영혼에 노마드의 열정이 녹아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울을 부른 이유가 그거 한 가지라는 것이죠. 그 한 가지 중에 그 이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징기스칸보다 1000년이나 먼저 이 노마드의 삶을 살았어요. 그 바울은 그 인생 막바지에 그 디모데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믿음을 지켰다, 이런 말을 하죠.
근데 그 어떤 믿음일까요? 그게 나는 달려갈 길을 마쳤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고백에서 보듯이 그의 믿음은 끝까지 달리는 거였어요. 바울은 정말 오직 표대를 향해서 끝까지 달리는 그야말로 철저한 그러한 노마드였던 것이죠. 걷고 또 걷고 무려 그가 걸었던 거리를 추정하는 것이 2만 킬로미터. 그는 아시아와 유럽 대륙을 횡단하면서 이 선한 싸움의 역사를 이뤘던 것이죠. 그의 이런 행적은 노마드적인 삶이 결국 진정한 우리의 믿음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바로 선교적이요, 그 선교적인 삶은 노마드적 에너지가 충만한 삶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명백하게 일깨워주고 있다는 것이죠. 징기스칸이 칼로 이 세상을 정복한 사람이라면 이 바울은 복음으로 이 세상을 정복했어요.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죠. 그것은 바로 노마드적 삶을 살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노마드적 삶이 그들만의 위대함이라는 것이죠. 만약 이 사람들이 한 자리에 앉아서 그냥 꽈리를 틀고 그냥 자리에 있기만 했다면, 정착민처럼 살기만 했다면 그 위대한 역사는 어림 반푼어치도 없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알바트로스라는 이 새가 있어요. 이 새는 지구상의 가장 큰 새인데 이 날개 길이를 펴면은 3.5m나 된다고 합니다. 이 순하고 맑은 눈을 가졌지만 이 땅 위에서는 이 긴 날개 때문에 이 거추장스러웠어요. 아이들이 쥐어박고 이 밀치면은 그냥 뒤뚱뒤뚱 뛰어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냥 바보예요. 그런 그 새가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또 힘차게 달려서 마침내 탄력이 일어나면 날기 시작하는데 무려 50일을 한 번에 날 수 있고요. 그 거리가 3만 킬로미터 그 정도를 날 수 있다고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류의 역사는 그야말로 이동의 역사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자신이 쌓은 성에 안주해서 정착민처럼 살아가면 이 날지 못하는 이 알바트로스가 된다는 것이요. 우리 모두 달려갈 길을 마칠 때까지 힘차게 달려서 하늘의 영광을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4절과 5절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아멘.
이 박해로 흩어진 이 사람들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 가서 이 숨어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거기 가서 안전만 추구하지 않았어요. 그분들은 거기 가서 삶을 적용하기 위해서 이곳저곳 갔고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났어요. 그 가운데 그들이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에 맞춰서 그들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복음의 불씨가 됐던 것이에요. 그들은 복음의 불씨가 돼서 이 들불처럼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뒤덮은 것입니다. 이것은 일찍이 예수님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 이르기까지 증인이 되리라고 하셨던 그 말씀이 성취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명령이 아니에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하시겠다는 그분의 의지와 그분의 약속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해서 이 노마드의 삶을 달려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따라서 온 세상을 삼킬 것 같은 그런 고난과 위험이 온다 하더라도, 생명의 위험이 온다 하더라도, 사단이 아무리 날뛴다 하더라도 복음이 승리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예루살렘 교회가 뽑은 7 집사 중에서 이 두 집사가 나오는데요. 스데반과 빌립입니다. 이 두 집사님은 온 유대와 사마리아 복음을 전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이 스데반은 온 유대를 직접 하지는 않았지만 그 순교를 통해서 흩어진 자도 하여금 복음이 전달되었고, 또 빌립은 이 사마리아에 직접 가게 된 거죠. 사마리아는 한 71km 정도 떨어져 있죠. 근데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는 서로 같은 민족이지만 정말 상종조차도 하지 않았어요. 당시 그런 상황에서 빌립이 사마리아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복음은 이 한 자리에 머물 수 없다라는 거예요. 누구라도 복음과 같이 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복음 전파의 열매를 알아서 거두실지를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선교는 이 선교사나 이 사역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이걸 이 베드로가 만민에게 선포를 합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자막으로 보시죠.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은 이 출애굽기 15장 19장 5절에서 6절을 베드로가 인용한 말씀이에요. 우리 그 말씀도 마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모든 나라를 위해서 제사장으로 선택된 그런 나라죠. 하나님의 이 선교에 동참하도록 구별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출애굽 당시에 이 제사장은 이스라엘만을 위한 제사장이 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레위 지파에서만 나올 수 있었죠. 그런데 이 제사장의 역할을 베드로에 와서는 누구나 다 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누구나 다 선교의 제사장이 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또 복음은 이 이스라엘 넘어 모든 열방, 모든 민족으로 확산되도록 선포가 되었습니다. 거기에는 이방인이나 낯선 사람, 나그네의 구별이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면서 모든 궁극적인 목적이 선교에 있음을 분명한 어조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선교해야 할 것을 베드로뿐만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도 특별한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9장과 10장에서는요. 누가복음 9장에서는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를 보내요. 누가복음 10장에서는 몇 명을 보내죠? 70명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넘어서 70개의 모든 이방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야 될 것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라 그 말씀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전파는, 우리가 복음의 전파만이 우리의 진정한 목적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또 이 선교의 제사장으로서 세계 열방을 품으시는 우리 모든 충현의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선교를 강조하고 노마드적 삶을 산다고 해서 여러분 생업을 포기하고 당장 가정을 버리고 떠나라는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떠나지 마십시오. 그것은 궁극적으로 이 노마드적인 삶이 훨씬 더 성경적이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당장 떠나는 것보다 더 적극적인 선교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이주민이에요. 다문화 가정입니다. 우리나라의 국내 체류 지금 외국인 수는 250만 명이에요. 총 인구 4.89%입니다. 약 6년 후에는 531만 명으로 10.2%가 된다고 그래요. 또 지금 안산 같은 경우는 벌써 7.7%인데 이는 7%인 유학생 비율하고 같은 거예요. 한양대, 경희대는 지금 7천 명이 넘고요. 연세대는 지금 6천 명이 넘었고 중앙대 또 서강대는 5천 명이 다 넘었어요. 그중에 어떤 대학은 20%에 육박한다 합니다. 근로자 얘기는 제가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요. 52만 명이 넘었어요. 앞으로 얼마나 더 늘어날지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모든 사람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나그네예요. 노마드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죠. 인류는요, 노마드에 의해서 노마드가 이끌어왔어요. 이걸 성경이 다 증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나라에 들어와 있는 이 수많은 노마드들, 그들은 지금 한국을 귀의 땅으로 보고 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요, 선교적 입장에서는 아직 그들 옆에 바짝 다가서지 못하고 있어요. 땅끝까지 가기를 갈망하는 이 열정 있는 증거자들이 들어온 땅끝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그 말씀이에요. 이거는 정말 긴급사항이에요. 이주민 선교 사역은 우리가 서둘러 대책을 세우고 이 전략을 구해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대회가 열렸습니다. 많은 관중들이 와 있어요. 그런데 선수가 입장이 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 현재 이주민 상태, 이주민 사역의 상황인 것입니다. 그다음 우리는 이 가는 선교, 보내는 선교에 집중해 왔어요. 여러분, 이제는 오는 선교에 추가해서 집중해야 할 줄 믿습니다. 내 집 대문 앞에 와 있는 그들, 우리가 그들을 복음으로 바꾸지 않으면 그들이 우리를 바꾸게 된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들은요, 지금 이 어떤 직책이 많이 바뀌고 있어요. 처음에는 3D 업종으로 왔지만 이제는 전부, 아니 거의 점점점 이 직종이 바뀌어서 전문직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영국처럼 다수의 이 국회의원이, 무슬림 국회의원이 나오고 또 시장이 나와서 그들이 그들의 그 종교적 유익을 추구하는 날이 멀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아직은 조금 우리한테는 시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특별한 선물과 특별한 기회를 주셨습니다. 저들은요, 각 나라에서 선별된 선별자이고 상당한 영향력을 갖췄어요. 아직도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지만 저들은 다 자기의 나라와 연결되어 있고 또 얼마든지 우리와 함께 연결 사역이 가능한 잠재력이 충분한 사람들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전방에는 이제 선교사 세우기를 해야 되고 후방에는 이주민 사역하기를 균형 있게 우리가 사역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신구약의 모든 성경이 열방을 향한 선교의 메시지라고 한다면 우리의 선교의 중심에는 이주민이 있습니다. 스데반이 땅끝까지 가기 위해서 이 사마리아로 갔다면 우리 곁에는 이주민이 있어요. 그 이주민은 우리가 복음의 메신저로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각자의 나라로, 각자의 열방으로 노마드적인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사마리아 성에 있었던 그 큰 기쁨이 온 세상을 가득 채우는 큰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노마드의 열매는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모이면 기도, 흩어지면 복음 전파라는 그런 말이 있죠. 이 말은 전도팀이나 선교팀만 쓰자는 게 아니에요. 이 구호는 그리스도인이면 언제나 기도하고 복음 전파를 위해서 흩어져야 되는 삶을 담고 있습니다. 달려가는 노마드적 삶을 살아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랬을 때 선교의 제사장으로서 우리는 세계 열방을 품어야 되는 사명이 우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흩어진 자의 삶, 이 나그네의 삶은 이제 선교사나 사역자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어야 되는 삶이라는 것이죠. 노마드는 결코 잠자는 거인을 이제 정착민의 자리에 계속 두지 않을 것입니다. 21세기는 새로운 노마드, 새로운 또 이동하는 자의 시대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정말 보석 같은 친구들이 많이 와 있어요. 그들은 우리에게 특별한 선물이자 기회인 줄 믿습니다. 또한 저들은 우리와 더불어 정말 노마드적 열매를 얼마든지 더 확대 재생산할 수 있는 그 많은 잠재력을 갖고 있어요. 우리 모두 노마드 열매의 씨앗인 저들, 농부의 손에 뿌려질 때 민들레 홀씨처럼 복음이 온 세상에 퍼져나갈 수 있기를 소망하고 또 축복합니다.